여기가 을왕리 맞나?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. 어우, 갈매기가 엄청 많네요. 아, 처음 오는 것 같은데 너무 좋다. 제가 근무하는 예사랑 제가 노인복지센터 직원들하고 또 우리 센터 운영하시는 그 교회 목사님 사모님하고 같이 우리 센터장님이신데 놀러 왔거든요. 너무 좋으네요. 맛있는 칼국수도 먹고 회도 먹고 또 조개찜도 먹고. 우리 멤버들은 저기 바닷가 어딘가에서 나자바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저는 혼자서 이렇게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을왕리 해수욕장입니다. 힐링되는 것 같아요. 야! 사람들 얼굴 안 보이게 찍고 있습니다. 한번 놀러 오세요. 우리 동네 아니지만.